브롤하는 수달입니다. 오늘은, 예, 쉐이드가 드디어 나온 날입니다. 쉐이드 제가 진짜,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대를 했어요. 그랬는데 드디어 나와버렸습니다. 예. 자, 바로 받아버릴게요. 예. 자, 갑니다. 자, 일단은 이거 다 받아줄게요. 크레딧 다 싹 다 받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바로 얻어버리면 되는, 네, 그런 전략입니다. 자, 얻어볼까요? 갑시다! 자, 이렇게 쉐이드를 얻었습니다. 쉐이드 제가 진짜 아껴놓고 아껴놨습니다, 진짜. 이것 때문에 제가 진짜 참았습니다, 진짜. 자, 이제 레벨업을, 광동 레벨업을 해볼게요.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7. 어디까지 들어가나? 8단계 가도 되고, 일단 9까지 올려놓고 한번 보자. 오케이, 이러면은 가젯 하나 삽시다. 가젯 하나 사고, 아, 얘에서 못 올리네. 오케이, 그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자, 이러면 됐고, 자, 이제 한번 달려봅시다. 이거 이제, 자, 솔로 showdown으로 바로 가볼게요. 아직 이모티콘이랑 이 스킨이 아직 안 열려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일단 가봅시다. 네, 무조건 AI고요. 일단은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brawler기 때문에 잘 해보겠습니다. 막 이걸 내가 써보다니. 유튜브에서만 봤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가젯을 누르고 하면, 아, 오, 바로 잡아버리고. 오, 궁 쓰고. 일로와, 일로와, 이 녀석. 일로와, 이 녀석. 야, 벽에 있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못 해버리네. 와, 드라코 그냥 녹아버렸죠, 그냥. 지금 가젯이 이쪽에 표시되네. 오, 벌써, 벌써, 벌써 죽어. 나이스. 버스터까지 킬했습니다. 잠깐, 그냥 그러면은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이거 10레벨 좀 맞추고 싶거든요. 10레벨 맞추고, 예, 싶으니까, mastery에서 실버 1, 실버 1 얘네들 얘를 좀 키워가지고 이 돈을 좀 얻어온 다음에 이제 10레벨을 완성하겠습니다. 10레벨 보고 만나요. 네, 지금 스프라우트 했는데 거의 다 졌거든요. 못하겠어요, 진짜. 아, 진짜 쉐이드 때문에, 이놈의 쉐이드 때문에 진짜 못하겠다고요. 아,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1000점을 하려면 11레벨 찍어야 되는데 이게 좀 힘들잖아요. 와, 3쉐이드, 와. 미쳤다. 자, 바로 가제 켜주고. 이렇게나. 자, 한 대, 두 대, 두 방 컷이야, 얘들이. 잘 가고. 자, 가제 키고. 와, 이거 봐. 이게 사기라고, 이게. 한 대 치고, 두 대, 두 대 치고. 잘 가고. 응, 궁 또 써버리고, 잘 가고. 와, 이거는 브롤스타즈가 망할 정도로 너무 사기여서 뭐 감당이 안 되는데. 자, 마지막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다 AI밖에 안 나오지만 죄송합니다. 다음에 제가 좀 키워서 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3쉐이드 또 걸렸고요. 말, 이거. 두 방 컷, 그냥. 너 그냥 두 방 컷이잖아. 잡아버리고. 자, 조준한 상태에서 가젯 쓰면은 두 번 쓸 수 있다고 했는데 이상한 거짓말일 것 같은 확률이 두 배일 것 같은, 맞네. 이상한 거네. 잡아버리고. 그렇지. 오케이, 자, 3kill 0death로 마무리해줬습니다. 자, 근데 하나 검증하고 싶은 게 있는데, 아까 제가 했던 거, 두 번 한다고 했던 거, 그게 진짠지가 좀 궁금한데, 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때리고 있을 때 이렇게 쓰면, 가젯이 날아가는데, 잠깐만, 다시. 아니, 다시. 아, 이 타이밍이 좀 중요한데, 이거? 이 타이밍이 좀, 이제, 때릴 타이밍에 이제, 진짜네? 두 번 쓸 수 있네. 와우. 오케이, 자, 이것까지 정면이 됐으니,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번에는 AI여서 좀 재미가 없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눌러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